테슬라가 참가했네요. 예, 역시나 테슬라 한번 살펴볼게요. 테슬라 모델 S고요. 테슬라 모델 3. S보다는 좀 작은 모델이죠.
그래도 조금 더 차가
테슬라에서 나온 SUV인데 모델 X. 예, 전기 SUV 모델 X. 예, 매우 좀 특이한 모델이죠. 예, wing door로 돼 있어요. SUV 거의 뭐 최초라고 볼 수 있는데, 예, gullwing door SUV. 뒷좌석은 탈 때 굉장히, 예, 폼 내고 타고 내리는 그런 모델이네요. 우와, 안에가 <laughs> 버튼이 없어요. 그냥 다 터치.
그냥 밟으면 나가는 건가 보네.
그냥 다 터치인데요, 그냥. 와, 저 터치 스크린으로. 근데 운전하면서 조작이 가능할까요? 안 보고 버튼으로 돼 있어야 안 보고도 조작할 수 있는데. 예.
그냥 밟으면 가는 건가 봐요.
근데 운전하다가 히터 조작하려면 어떻게 하죠?
이거 화면 되겠죠?
그럼 운전하면서 어떻게 모니터를 봐요? <laughs> 사고 나게.
아니면 음성?
이거 어려운데? 운전하면서 라디오 조작도 못 하잖아요. 어렵다. 첨단이긴 한데 이게 일반 승용차 운전자들은 적응하려면 상당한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시간도 엄청 넓은데 실내도.
엄청 넓네요. 뒤도 하나 더 있고.
근데 이거 좌석을 당기면, 예, 원래 좀 밀어놓은 것 같아요 지금은.
한자 보는 거 말씀이시죠? 한자 보는 거 말씀이시죠? 이게 저희가 저희 밀어온 거예요.
이 사람 하나, 자리 하나밖에 없네.
트렁크가 넓은 게 아니라 깊은데요. 여기 예, 여기 사람 한 명 들어가서 있어도 몰라요.
넓다기보단 깊어.
이게 납치해가지고. 예.
애들은 숨으면 안 보이겠다.
안에 이게 있어요. 열고 나올 수 있게 이게 불이 켜 있죠. 그래서 비상으로 열고 나올 수 있게 여기 지금 비상 스위치가 다 있어요. 예. 벤츠 같은 경우는 안에 트렁크에 갇혔을 때 열 수 있도록 여기 스위치에 다 그 야광으로 돼 있죠.
이거 시트도
예, 줌으로 쫙, 쫙 당겨주면은,
저거 이제 다 음성으로 하나 봐요. 거진.
예, 음성으로 보조를 하긴 하겠지만,
조작하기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예, 적응은 좀 필요하시겠는데,
영국은 뭐 음성이겠죠. 버튼이 없는 거 봐도
예, 좀 조작하는 시범을 보여주면 좋은데 시범은 전혀 없어요. 그냥 문만 열어놓고 어쩌라는 건지.
잘 닦지도 않으니까.
예. 아직은 테슬라가 기존의 대형 브랜드처럼 전시기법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예.
아, 크네.
예. 아직 국산 브랜드만큼도 전시기법이 좋진 않아요.
아, 저거 히터 있네요. 터치가 제일 아래 23도 써있네. 터치네요. 음성으로 기대했는데 그냥 보이지도 않는데?
저걸 좀 위쪽에 놔야지. 위에 놓으면은 운전하면서 볼 수 있는데,
내비만 엄청 크고
예. 밑에 놓으면은 이거 바닥을 보는 순간 사고 날 수 있잖아요.
자율주행이 좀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또 기대를 <laughs>
국내 도로에서는 자율주행을 믿으면 안 되죠. 아, 너무 운전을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험하게 해서 다 자율주행이면 괜찮은데.
트렁크가 앞뒤로 있네요.
오, 아직도 있구나.
예, 엔진이 없으니까. 차체가 큰 만큼, 예, 트렁크 공간이 앞에도 확보는 되긴 하는데,
어휴, 뭐
이 밑에는 지금 바로 body인 거예요?
네, 말씀하신 대로 body랑 그리고 네, 맞아요.
서스펜션, 예.
서스펜션, 배터리 팩 세 가지 모터도 있고 모터는 앞뒤 트렁 아니 바퀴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근데 저기 커버도 없어요.
모터 두 개예요. 근데 이제 앞 바퀴 사이에 하나씩.
부직포 커버도 없어.
아, 여기 앞에 바퀴 사이, 뒷바퀴 사이.
네, 맞아요.
그런 비용 절감인가요?
좀 너무하는데. 뭔가 좋은 것 같은데 뭔가 좀 한 가지씩은 조금.
아직은 예.
S 앞을 열었는데요. 예, 그냥 철판으로 돼 있어요. 여기 <laughs> 전기 배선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예, 트렁크는 예, 책가방이나 배낭 하나 집어넣을 수 있겠네요. 예, 물론 이제 뒤에도 트렁크가 있긴 하지만, 예, 앞에는 이 공간은 뭐 어떤 전기적인 장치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모터.
예, 뭐 전륜 구동일 가능성이 높죠, 이런 거는.
너무 작은 것 같아.
예, 이건 열어놓지 않더라고요, 이거 보들은. 시동 걸어야만 이게 리모컨 키로 빼요. 얘를. 그러고서 열어요.
근데 리모컨으로만 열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시승 신청이 있네.
눌러야 돼.
생각보다 차는 이쁘게 만들었는데
아직은 뭐 대형 브랜드만큼의 퀄리티를 기대하긴 좀 그렇고, 예, 후발 업체다 보니까 뭐 단점은 있죠.
아니면 5인승을 하시면은 요 뒤에 공간은 다 이제 트렁크 공간이 되세요. 네,
아, 5인승 모델도 있고 6인승 모델이 있어요?
네, 그리고 7인승.
2열에 이제 3명 앉고 얘가 다 칠거.
네네네. 그리고 이 공간은 이제 연료 탱크가 없으니까 그냥 뻥 뚫린 게 아니라 적재 공간처럼 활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5인승에서 이 공간은
여기 이제 여기가 동일하게 요것처럼 이렇게 슉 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열면은, 네, 열면은 지금 그냥 시트 두께만큼 한 요 정도 적재 공간으로 활용 가능하시거든요.
아, 걔도 이렇게 열려? 그럼 이게 트렁크 용량은 몇이 되는 거예요?
앞에 합치면 800리터가 나와요.
앞에라는 게
저 본네트 앞에도 있거든요.
800?
네.
지금 이 공간까지 다 해서요?
네.
아니죠.
나눠져 있는 건 의미 없지 않나?
예, 뭐 그 정도 공간은 뭐 다른 SUV도 다 나오죠. 예, 이 도어 디자인이 특이해서, 예,
아, 위로도 보이고.
지붕이 유리로 돼 있는데요. 열리진 않을 것 같고 그냥, 예, 하늘을 보는 그런 의미 정도?
네, 그러네.
예. <laughs>
굉장히 딱 보이게
이걸로 열고 닫는 것 같아요. 예.
열림 닫힘.
예, 문 열 때 밖에 사람이 있으면은 이거 머리 치겠는데요.
각도가 그죠.
이렇게 되잖아요.
예.
어우씨. 여기 있다가 다치면은, 예, 조심해야 돼요. 예.
아니, 아예 없네. 계기판도 없네.
와, 이거는 계기판도 없어요. 이거는 테슬라 3인데 터치가 지금, 예, 저기 지금 지도가 나와 있고, 예, 구글 지도가 나오고, 앞에 계기가 없어요.
이게 다 되는구나, 저기서.
계기판이 없고,
앞에도 오픈 써 있어요.
나무로 돼 있고요. 예, 나무로 돼 있고, 예, 그냥 뭐 없네요. <laughs> 없어요. 예, 별로, 예, 뭐 <laughs> 없어요. 스위치가. 예, 아무것도 없어요. 예, 예, 일부러 컨셉을 이렇게 잡은 것 같아요. 스마트 자동차라고.
여기, 기아가 여기 있네.